오링.
안녕하세요, 오토클링의 편집자 K.
오피디입니다. 네.
아, 이거 주차장 왔는데.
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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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저희가 주차하고 가는데 사실 주차된 차 두 대가 똑같이 생긴 줄 알았는데 좀 다르더라고요.
아, 나 똑같은 줄 알았어요?
아, 저도요. 근데 좀 이상하게 다르더라고요.
어떤 게 다른 거였죠?
보니까 오이공디랑 오이공아이더라고요.
어, 둘 다 엔진만 다른 거 아니에요?
아, 그리고 D는 디젤, I는 가솔린. 근데 모양이 좀 달라요, 보시면.
어, 그러네. 어, 난 다 똑같은 줄 알았네요.
그래서 저는 비엠더블유는 M 패키지와 럭셔리 패키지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죠?
음. 어, 그렇죠.
이건 둘 다 럭셔리 패키지거든요. 근데 모양이 좀 달라요. 이거 뭐가 다른지 한번 볼까요?
오, 짜잔. 근데 뭐가 다르죠?
뭐가 다르지?
뭐가 다르지?
아, 헤드램프가 좀 다르네요.
아, 그러네요. 오, 되게 되게 차이 많이 나는데?
근데 그 왼쪽에 있는 오이공디 모델 럭셔리는 지금 헤드램프가 레이저가 튀어나올 것처럼 생겼어요.
어, 레이저 레이저 눈 눈 눈 눈이에 눈.
네. 보시면 여기 엔젤 아이라 그러죠. 여기 동그란 링도 이렇게 동그랗지 않아요. 옛날 모델하고 다르게.
예,
그때 G바디 가면서 바뀌었죠?
꺾였죠.
꺾였죠. 맞습니다.
아,
그리고 안에 눈은 레이저 나올 것처럼 생긴 거.
뭔가 살아있어, 살아있어.
맞습니다. 네.
이게 어댑티브.
아, 맞습니다. 이거 adaptive 엘이디 램프가 적용이 됩니다.
아,
하지만 이게 그냥 오이공아이 모델에서는 여기 보시면 우선은 동그래요.
아, 동그래 동그래.
네, 동글동글해요. 좀 생긴 게 달라요.
이전이랑 똑같은 모습.
그러니까요. 이전에 그 F바디 모델하고 굉장히 비슷한 것 같습니다. 구형 모델 느낌이 살짝 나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예, adaptive 엘이디가 없고 그냥 BMW.
아, 그래도 BMW.
아, 그러면 BMW. BMW 램프다.
어, 그러고 보니까 그 밑에 보니까 이게 뭐죠? 이거 사이드 깜빡이?
아, 그러네요.
여기 깜빡이가 여기.
예, 깜빡이가 벌브네요.
오, 여기 벌브 벌브.
어, 아까 어댑티브 램프는 어쨌죠?
어, 근데 여기 깜빡이가 어딨죠?
오, 이 자리에 없네요.
어, 여기는 없는데?
아, 이게 깜빡이네요. 오, 눈, 눈썹.
아, 이 눈썹. 아, 눈썹이 깜빡이.
오, 눈썹 깜빡이.
오.
그리고 옆으로 좀 가, 가볼까요?
자, 이 옆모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휠 모양이 좀 다르네요.
오, 휠. 이게 D.
예, 빗살이 많은 휠.
근데 I 휠을 봤더니 I도 빗살이 많아요.
어, 그러네요.
<laughs> 도대체 뭐가 다른 거죠?
비슷한데요?
빗살 개수로 따지면 I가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요.
아, 그런가요? 성능의 차이인가? <laughs>
두 개가 모양이 확실히 다른데 어떤 호불호는 뭐 여러분의 판단에.
맞습니다. 아무래도 디자인이라는 측면은 사실 그 개인적인 취향이 있으니까 뭐가 더 이쁘다고 말하기는 뭐하지만 저는 D 모델이 좀 더 이뻐 보이네요.
아, 저는 I?
아, 그런가요? 여기서 갈리네요.
네.
네.
아, 우리 또 서로가 또 취향이 다른다는.
아, 그럼요.
네, 휠이 다르다.
네.
럭셔리, 아 역시 럭셔리. 럭셔리는 또 럭셔리라고 적혀있죠.
네, 근데 보시면 오이공디 모델에는 럭셔리 라인이라고 레터링이 있습니다. 여기. 그죠?
역시. 어, 근데 똑같은 럭셔리 라인인데 왜 이렇게 어, 여기 없네요?
네, 여기는 오이공아이 모델에는 펜더에 레터링이 없습니다.
혹시 반대쪽에?
아이, 없어요. 제가 보고 왔어요.
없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이 참.
이것도 원가 절감 아닐까요?
아, 이게 원가 절감이에요?
아, 그럼요. 이거 스티커 하나 이런 거 다 돈이에요, 돈.
아, 그래요?
그럼요. 만드는데 돈, 붙이는데 돈.
여기서 또 돈을?
아, 그럼요. 자, 그리고 손잡이가 달라요.
아, 하나 아쉬운 게 여기는 오이공디, 오이공디는 크롬, 크롬, 크롬,
네. 아, 그럼요. 크롬 모양.
크롬, 크롬, 크롬.
번쩍번쩍. 네.
그런데 I는 어, 어, 어,
없습니다. 이 크롬이 별거 아니어도 이게 은근히 고급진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럼요.
네.
예. 아,
아쉽게도 오이공디는 손잡이 크롬이 있으나 I는 없다.
이 I를 왜 이렇게 슬프게 만들죠?
아쉽습니다.
전 I가 좋던데.
그리고 마지막 뒤에서 봤을 때
네, 뒷모습 짜잔.
음, 같아요.
주주 주주.
같아요.
어, 진짜 다른 게 없네요.
음, 여기, 여기, 여기 레터링 하나 다르네요.
아,
심지어 앞에도 같아요. 오이공은 같고 뒤가 I냐, 그죠?
아, D.
여기 보시면 똑같고 D냐, 그 차이가 있어요.
아, 뒷모습은 똑같다. 하지만 앞모습과 옆모습은 다르다. 그리고 심장도 다르다.
아, 그럼요.
살짝 주차되어 있는 차를 한번 둘러봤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크링의 편집자 키.
오피디입니다. 도망가시죠.